예, 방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어, 일월 십삼일 월요일 오전에 음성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네, 일단 지금 현재 코스피와 코스닥 지수 어, 상승세 현재까지 유지 중인데, 일단 대략적으로 말씀드리면 아까 전에 네, 방송 전에 말씀드렸던 대로 현재 중국의 한한령의 해제 기대감에 따라 현재 어, 방송엔터 그리고 화장품주가 상당히 큰 상승세 보이고 있고요. 여행주, 항공 관련사들도 관련 소식에 현재 힘을 받으면서 예, 상승세에 나타내고 있는 모습입니다. 음, 일단 지금 한국 증시 살펴보기에 앞서서 지난 주말 십 일 한국일 시간으로 십일 일 토요일날 마감했던 미증시와 주말에 있었던 간략한 소식들 네, 보고 난 뒤에 다시 한번 한국 증시 넘어와서 설명 이어서 드리겠습니다. 일단 십일 일 토요일날 마감했던 미국 증시는 예, 하락세 마감을 하였어요. 다우지수는 영 점 사육 퍼센트, 또 나스닥 지수는 영 점 이칠 퍼센트의 하락세 마감을 하였습니다. 아, 뭐 하락의 근본적인 원인은 미국의 예, 국내 경제 지표가 조금 좋지 않았다는 점인데, 그렇게 염려할 정도는 아니지만 최근 하락세, 아, 상승세가 이어졌던 흐름이 조금 쉬어가지 않았을까 생각이 됩니다. 아, 하락 요인으로는 지난해 십이월 미국의 비농업 일자리 수가 십사만 오천 명 증가에 머물러 십일월, 그러니까 전월 대비 이십오만 육천 명보다 훨씬 적었던 숫자를 나타내면서 하락세를 나타냈었습니다. 하지만 이게 그렇게 큰 뭐 걱정거리는 아닌 것이 제가 여러 번 언급을 드렸는데요. 작년 십이월 실업률이 현재 삼 점 오 퍼센트인데 이게 천구백육십구 년 이후 오십여 년 네, 통틀어 가장 최저치를 기록하고 있다는 소식입니다. 예, 단기간의 지표 하락세로 인해서 주가가 좀 쉬어가는 모습을 보였어요. 뭐 주말에 미국과 이란 간의, 어, 뭐 전쟁 관련 소식은 네, 뭐 미사일 발사 소식이 있었지만 뭐 큰 피해는 현재까지 안 보이는 것 같고요. 미국이 이제 이란에 대해서 경제 제재를 한다는 내용이 발표되었었죠. 예, 스티브 므누신 재무장관 그리고 폼페이오 미국 국무장관이 동시 기자회견을 열어서 이란 고위급 관리 여덟 명과 주요 금속업체 등을 상대로 제재 리스트에 올렸다는 발표가 있었습니다. 이란의 최대 철강, 알루미늄, 구리, 철제조업체를 제재한다는 내용인데요. 여기에 별도로 현재 트럼프 대통령이 이란 정권의 자금줄을 차단하려는 목적으로 행정명령에 서명했다는 소식도 들려왔어요. 여기서 행정명령이라는 게 이란의 건설, 광산, 제조, 섬유 분야에서 활동하거나 거래하는 개인들에 대한 제재 부과가 가능하다는 내용의 예, 조약입니다. 이러면서 실제 전쟁의 확전을 현재 미국은 마-, 피하 조금 멀리하고 있는 대신에 경제 제재를 하면서 네, 이란의 숨통을 조이는 모습이 나타났었습니다. 네, 지금 일단 양국 간의 분위기가 조금 소갈 양상을 보이면서 네, 국제유가 삼 거래일 연속 하락세 보였습니다. 배럴당 현재 영 점 오이 달러, 그러니까 영 점 칠팔 퍼센트 하락세 보이면서 오십구 점 영사 달러 마감을 하였고요. 어, 양국 간의 조금 분위기 화해 모드 진전되면서 제가 미증시 하락세가 있어가지고 오늘 조금 상태 한국 증시가 뭐 하락세 출발하지 않을까 싶었는데 지금 한 시간이 지나면서 다시 한번 상승세로 전환 중입니다. 코스피 지수는 전거래일 대비 약 팔 점 구칠 포인트 오른 이천이백십오 선 나타내고 있고요. 코스닥도 일 점 팔오 포인트 상승 중인 육백칠십사 선 나타내고 있습니다. 두 시장의 차이점이 있다면 코스피는 외국인이 사백육십칠억 매수하고 있으나 기관이 구백이십일억의 매도세를 보이면서 한 지난주부터인지 제가 지금 거의 그렇게 기억하고 있는데 외국인의 매수 그리고 기관의 매도세가 오늘 코스피 다시 현재까지 이어지고 있고요. 반면 코스닥은 외국인의 삼백십일억, 기관의 백팔십일억 동시 매도, 반면 개인의 오백팔십구억 매수세로 상승세를 나타낸다는 점이 두 시장의 차이점입니다. 예, 오늘 수급 top pick 종목은 일곱 종목이 올라왔어요. 네, 하나하나 살펴보면 최근에 제가 언급드렸던 종목들이 많이 현재까지 보입니다. 일단 삼성 에스디아이가 첫 번째 수급 차, top pick 종목에 선정이 되었죠. 전거래일 대비 삼 퍼센트 주가 상승해서 현재 이십오만 칠천 원 나타내고 있습니다. 예, 지난 일월 십일 칠 점 일 퍼센트의 큰 상승세, 그리고 이때 외국인과 기관의 동시 매수세가 나왔었죠. 그리고 구일부터 오늘 현재까지 삼 거래일 연속 주가 상승이 나타나고 있는 종목입니다. 예, 지금 제가 방금 부방장님 올려주시기 전에 올려드렸던 게 삼성 에스디아이 수급 차트인데요. 네, 지난주에 그 뭐 한국 정책 환경 친환경 정책 발표도 있었고, 뭐 전기차, 수소차 등 친환경차 이십여만 대를 생산을 늘리면서 앞으로 이에 대한 네, 정책도 뭐 받쳐주겠다라는 내용 발표하면서 이차전지 그리고 자동차 관련 종목들이 상승세가 좋았는데 오늘 추가 상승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아까 전에 말씀드렸지만 증권사 리포트도 올려드렸죠. 전기차 출시 그리고 판매가 외국 또 유럽에서 본격화될 것이고, 뭐 한국에서도 친환경 정책에 대한 영향으로 예, 앞으로 수급이 조, 아, 매출이나 영업이익이 늘 것이라는 증권사 리포트 올려드렸었습니다. 전년 대비해서 올해 뭐 구십 퍼센트의 증가세를 보일 것이라는 긍정적 기대감도 있는데요. 최근 이십 거래일 기준에 삼성 에스디아이 수급을 보면 기관이 십오 일 그리고 외국인이 십 일 매수하는 모습 보이면서 상당히 좋은 수급을 현재 보이고 있습니다. 두 번째 종목은 엔에이치엔 한국사이버결제였습니다. 지난주에 이 종목도 제가 언급을 몇 번 드렸죠. 예, 국회에서 이제 디지털 삼 법 통과 여부에 따라 아, 기대감이 나타난다는 면에서 지난 구 일부터 예, 오늘까지 지금은 약보합세 좀 전환했는데요. 예, 장 초반에 상승세가 있었을 때 수급 top pick 종목에 선정된 모습이었습니다. 현재는 전거래일 대비 영 점 육오 퍼센트 소폭 하락해서 이만 삼천 원 기록 중이지만 예, 최근 상승세가 상당히 좋았었습니다. 어, 외국인이 십칠 거래일 연속 일월 십일까지 기준으로 매수 중이고요. 아, 기관은 반면 십 일, 최근 십 거래일 중 이 일 매수에 그치고 있습니다. 다만 눈여겨볼 것이 최근 매도세가 지난 십 일, 지금 제가 올려드린 한국사이버결제 수급 차트 보시면 네, 기관이 지난 십 일에는 오히려 외국인보다 큰 매수세로 돌아섰다는 점이 조금 특징입니다. 오늘은 뭐 별다른 현재까지 이슈는 보이고 있지는 않고요. 지금 뭐 화장품이나 방송연예, 그러니까 연예 엔터 등 중국 관련주들의 상승세로 조금 오늘은 관심이 시간이 지나면서 덜한 모습이네요. 그리고 세 번째 종목은 에이비엘바이오였습니다. 에이비엘바이오도 지금 엔에이치엔 한국사이버결제와 비슷한 흐름 보이고 있죠. 장 초반 상승세 출발할 때 수급 top pick에 올랐으나 현재는 약보합 마감, 약보합 전환 중입니다. 전거래일 대비 일 점 일삼 퍼센트 하락해서 이만 천구백오십 원 나타내고 있고요. 이 종목은 제가 이제 미국 시간으로는 어, 내일이죠. 이제 십삼 일 미국 시간이니까 한국으로는 내일부터 미국 샌프란시스코에서 약 오 일간 열리는 제이피모건 헬스케어에 참가하는 이십여 개 회사 중 하나입니다. 어, 아까 전에도 제가 기-, 관련 기사 올려드려 봤는데 이중항체 관련 기술을 제일 지금 예, 자랑하고 있는 회사인데요. 어, 회사가 이 제이피모건 헬스케어 참가하면서 뭐 세계 주요 제약사들과 미팅 혹은 자기네 연구 개발 뭐 과제 현재까지 사항을 발표하면서 주가 추이가 있지 않을까 기대되는 종목입니다. 이 종목은 최근 개인의 매수세가 상당히 커지고 있는 반면에 외국인과 기관의 매도는 매도세가 반대로 좀 커지고 있었습니다. 기관 같은 경우에는 그러니까 일월 십일까지 기준으로 칠 거래일 연속 매도 중이고요. 외국인은 해당 기간 중 삼 일 네, 매, 저 매수에 그치고 있습니다.
네 번째 종목 한국콜마 올라왔습니다. 어, 오늘 뭐 지금 시진핑 중국 주석이 삼월 내에 방한할 것이다 라는 또 내용도 기사가 지금 계속 올라오고 있고, 또 올해부터 어, 뭐 한국 주요 가수들의 중국의 콘서트가, 대규모 콘서트가 있을 것이라는 기대감에 예, 오늘 화장품주 종목 중 하나 한국콜마가 수급 탑픽 종목 현재 올라와 있습니다. 현재까지도 상승세가 이어지고 있죠. 전거래일 대비 오 점 오 퍼센트가량 올라서 오만 천육백 원 나타내고 있고, 일월 구일부터 오늘 현재까지 삼 거래일 연속 상승 중인 종목입니다. 지난 팔월이었죠. 예, 윤동환 전 회장의 좀 그 약간의 뭐라고 할까요? 극우적이었다고 할까요? 네, 그런 모습, 그리고 약간 성비하적인 동영상이 나오면서 한때 불매운동이 일어나기도 했지만, 예, 이런 불매운동이 점차적으로 감소 추세에 있으면서 동시에 매출의 성장이 기대될 것이라는 아까 전에 기사 제가 올려봐 드렸던 적이 있습니다. 현재 이 종목도 구일부터 오늘 현재까지 삼 거래일 연속 상승세 중이고, 뭐 기업 개인 어떤 기업의 본인 고유의 특별한 상승 여, 뭐 영향도 있겠지만 오늘 화장품주 전반적으로 지금 좋은 모습 보이면서 동반 상승하는 느낌입니다. 예, 다섯 번째 종목은 호텔신라죠. 이 종목도 제가 최근에 언급 상당히 많이 드린 종목으로 뭐 이미 방원 여러분들도 다 잘 알고 계실 겁니다. 뭐 계속 제가 똑같은 얘기를 해드려서 어떤 분들은 지겨우실 수도 있으리라고 보는데 상승세가 계속 좋아요. 오늘도 전거래일 대비 삼 점 사 퍼센트 올라서 십만 원을 이미 돌파한 거는 지난주였고, 오늘은 십만 육천 원까지 현재 주가 상승 중입니다. 호텔 관련주들도 오늘 중국 한한령 해제 기대감에 대부분 좋은 모습 보이고 있으면서 여기에 따른 또 상승세를 이어가는 모습으로 보이고 있고요. 최근 이십 거래일 기-, 어, 거래를 보면 외국인이 십칠 일 그리고 기관이 십육 일 매수하면서 상당히 좋은 수급 바탕으로 주가도 올라가고 있는 종목입니다. 어, 면세 관련 종목들이 최근에는 좋지 않았는데 이제 사 분기부터 실적 향상이 있을 것이라는 예, 예상들이 나오고 있죠. 제가 지난 팔 일 수요일날 올라왔던 증권사 리포트 아까 전에 올려봐드렸던 기억이 있는데, 예, 사 분기 매출과 영업이익이 전년 동기 대비 각각 십일 점 육 퍼센트 그리고 팔십육 점 육 퍼센트 큰 증가세가 있을 것이라는 내용 올려봐 드렸었습니다. 여섯 번째 종목은 엘지화학입니다. 이 종목은 지난주 십 일 금요일날 육 퍼센트의 큰 상승세, 이때 외국인과 기관의 동시 매수세가 있었고 오늘 흐름이 이어지면서 현재까지 이 점 일 퍼센트가량 주가 상승한 삼십삼만 이천 원 기록 중입니다.
아, 이차전지 관련주들이 지난주 후반에 예, 상당히 좋았고요. 관련해서 오늘 엘지화학이 다시 한번 상승세를 이어가는 모습입니다. 전지 부분에 turnaround 기대감이 있을 것이라는 증권사 리포트 오늘 올라왔던 거 제가 아까 전에 올려봐 드렸던 기억이 있고요. 다만 사 분기 영업이익은 그렇게 좋지 않을 것이라는 부정적 내용도 같이 있었습니다. 전년 동기 대비 약 칠십오 점 이 퍼센트 감소할 것이라는 네, 이 내용도 있으니까 한번 주의 깊게 살펴보시면 좋겠습니다. 아마 지금 지난 팔 일날 삼성전자를 이제 시작으로 해서 좀 있으면 이제 이 관련 종목들의 일 분기 실적들이 이제 발표가 될 것인데요. 이 사 분기 일단 실적이 좋지 않다는 내용은 조금 부정적인 것이니까 보유하고 계신 분들 이를 좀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올라온 수급 top pick 종목은 아난티였습니다. 아난티도 제가 최근에 언급을 좀 많이 드렸던 느낌인데 이 종목도 구 일부터 오늘 현재까지 주가 상승세 중이고요. 어, 현재는 전일 대비, 전거래일 대비 약 일 퍼센트 조금 못 미치는 상승세로 만 오백 원 기록 중입니다. 외국인이 최근에 이 거래일 연속 매수세를 크게 늘리면서 지난 일월 구일과 십일, 그러니까 목요일 금요일 날 약 십일 점 삼 퍼센트 가까운 큰 상승세를 보였는데 오늘 추가 상승세 현재 나오고 있습니다. 뭐 대표적인 남북경협주, 뭐 대북주이면서도 또 호텔 관련주죠. 아마 오늘은 대북 관련한 소식은 현재까지 보이고 있지 않은데 이 한한령 해제 기대감에 호텔 레저 관광주들의 상승세로 동반하는 모습을 현재까지 나타내면서 수급 top pick 종목에 선정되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네, 오늘 수급 top pick 종목은 이렇게 일곱 개 살펴봤고요. 이제 수급 우수 메뉴 넘어가서 현재까지 어떤 종목들이 상승세를 많이 타고 있는지 볼게요. 일단 현재까지 딱 보시면, 어, 이십 위권에 안에 있는 것들 대부분이 이 한한령 해제 기대감에 따른 화장품주 아니면, 어, 방송연예 엔터 관련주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일단 현재 일 위에 올라와 있는 게 한국 화장품이에요. 야, 전거래일 대비 벌써 이십일 퍼센트까지 올랐네요. 만 육천 원 기록 중입니다. 한국 화장품은 지금 일월 칠일 지난주 화요일부터 오늘 현재까지 오 거래일 연속 상승세 나타내고 있고요. 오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지금 한한령 해제 기대감에 상당히 큰 상승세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아, 뭐 지금 뭐 기업의 별다른 이슈는 현재까지 보이고 있지 않는데 한국 화장품 외에도 현재까지 수급우수 상위권에 속해 있는 화장품 관련 종목들이 어떤 게 있냐면 앞서 수급 탑픽에 선정된 한국콜마가 육 위에 올라와 있고 이외에도 코스맥스, 그리고 연우 화장품 용기 제조업체죠. 그리고 네, 이런 종목들이 현재 올라와 있고요. 그리고 방송연예 엔터 관련주 에스엠 장 초반부터 제가 상승세가 좋아서 말씀을 드렸는데 현재까지도 전거래 대비 거의 십 퍼센트 이상 상승해서 삼만 구천이백오십 원 나타내고 있습니다. 아, 제가 하루에 이렇게 에스엠이 크게 올라오는 적도 사실 드물게 보고 있는데 에스엠 외에도 제이와이피 엔터 최근 뭐 승리나 양현석 전 회장의 별로 좋지 않은 소식 때문에 하락세가 있었으나 네, 또 빅뱅 제대 이후로 최근에는 상승세 나타내고 있는 종목이죠. 제이와이피 엔터 그리고 키이스트, 이 종목은 어, 제가 지난주 후반에도 많이 언급드렸지만 연예 방송 엔터 기획사이기도 하고 또 방탄소년단 관련주이기도 해요. 네, 이 키이스트도 지금 사 위에 올라와 있고요. 그 다음에 와이지엔터 칠 점 사 퍼센트 상승세, 그리고 이외에도 엘비세미콘 십이 위, 제가 언급해드렸지만 엘비세미콘은 원래 반도체 제조업체 관련 주인데 네, 비티에스 속해 있는 빅히트 엔터컴퍼니의 십 퍼센트 정도 지분 보유한 종목으로 네, 또 방탄소년단 관련주여서 오늘 방송연예 엔터로 올라가는 듯합니다. 그리고 아까 전에 말씀드렸지만 브이티지엠피도 여기에 관련돼서 지금 올라가고 있는 느낌이고요. 네, 이러면서 방송 엔터 그리고 화장품 종목들이 상당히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외에 지금 말씀드리고 싶은 종목은 사실 한진인데, 한진 주중 아까 전에 제가 소식을 올려드렸죠. 이제 한 일월부터 네, 제가 계속 이 조원태 회장 그리고 조현아 전 대한항공 부사장의 경영권 다툼 소식이 나타나면서 네, 상승세가 이어졌다가 최근에 하락, 그리고 다시 한번 일월 구일부터 상승 현재 종목으로 나오고 있으면서 삼 거래일 연속 상승 중입니다. 한진과 한진칼도 오늘 같은 경우에 이 경영권 다툼 소식도 있었지만 또 한한령 해제로 항공사들도 상승세가 상당히 좋죠. 그리고 이제 좀 있으면 한국도 다음 주부터 네, 이제 설 연휴에 이십사일부터 예, 금요일날 들어가는데 중국도 마찬가지로 가장 큰 명절 중에 하나가 춘절이죠. 네, 이러면서 한국을 찾는 관광객도 증가하지 않을까라는 기대감에 오늘 항공주들 대부분 상승세 나타내고 있으면서 한진도 흐름을 같이 하는 모습으로 현재 칠 위에 올라와 있습니다. 모두 투어도 오늘 좋죠. 모두 투어도 오늘 관, 관광 항공주로 현재까지 오 점 사일 퍼센트 전일 대비 상승해서 만 팔천오백 원 나타내고 있습니다. 지금 모두 차트 제가 수급 차트 한번 올려봐 드리면 이 종목도 최근에 기관은 연속 매도 중이지만 외국인이 최근 오 일 중에 사 일 매수하는 모습 보이고 있으면서 네, 지난 구 일부터 연속 상승 중인 종목입니다. 모두 투어는 제가 아까 전에 증권사 리포트가 올라와 있었는데 뭐 사실 일본과 네, 한국 간 조금 자, 지난 여름부터 관계가 좋지 않으면서 일본을 찾는 관광객들이 많이 줄었죠. 이러면서 여행 관련주들이 타격이 많았는데 최근 이제 일월 들어오면서 한일 관계 정상, 그리고 칠월 말부터 있을 도쿄올림픽 개최 등으로 일본 노선의 회복이 전망된다는 긍정적인 내용의 증권사 리포트가 오늘 올라와 있습니다. 뭐 사실 사 분기 실적은 좋지 않았어요. 아, 아무래도 일본과의 여행객 수가 많이 줄었다는 점 때문인데 지난 사 분기 실적 예상액이 매출액은 팔백십육억, 영업손실이 이십삼억 추정하면서 삼 분기에 이어서 적자가 지속될 것이지만 사 분기까지 실적이 하락한 이후에 turnaround 할 것이라는 긍정적인 내용도 같이 있습니다. 기관 같은 경우는 최근 칠 거래일간, 그러니까 일월 십일까지 기준으로 일월 들어서는 한 번도 기관이 매수한 적이 없어요. 반면 외국인은 이 칠 일 중에 사 일, 최근 오 거래일 중 사 일 매수하면서 좀 기관과는 다른 모습을 현재까지 보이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모두투어도 오늘 상당히 흐름이 좋고요. 아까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전반적으로 현재까지 한한령 해제에 대한 기대감에 따라 중국 관련주들, 화장품, 방송엔터, 항공, 여행, 그리고 어, 호텔 레저 등의 관광주라든지 백화점 및 상점, 이런 관련주들이 오늘 상승세를 많이 타고 있는 모습 수급우수에서도 살펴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이제 수급 현황 메뉴로 넘어가서 현재 어떤 종목들이 쌍끌이 매수 또 반대로 매도로 나타나는지 한번 볼게요. 쌍끌이 매수 종목이 현재까지 포함되어 있는 종목들 삼성 에스디아이, 엘지화학, 에스엠, 아모레퍼시픽, 넷마블, 호텔신라, 제이와이피엔터, 한국콜마, 일진머티리얼즈, 코스맥스, 메디톡스, 와이지엔터테인먼트, 한미약품, 엘비세미콘, 아난티, 모두투어, 연우, 지케이엘, 그리고 상아프로테크 올라와 있습니다. 여기서도 대부분 다 지금 말씀드렸던 앞에 종목들에 물론 속하기도 하지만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면 일단 지난주에 조금 좋았던 이차전지 관련주들, 그 외에는 오늘 말씀드렸던 한한령 해제에 대한 기대감에 오르고 있는 화장품, 방송엔터, 호텔 레저 등의 관광주들이 좀 상위권에 많이 속해 있네요. 어, 그리고 지금 아까 전에도 제가 말씀드렸지만 제이, 어, 제이피모건 헬스케어, 미국 샌프란시스코에서 열리는 이 이제 헬스케어에 뭐 발표되는 어떤 긍정적인 기대감에 따라 오르고 있는 종목들도 있습니다. 뭐 예를 들자면 메디톡스 관련, 메디톡스도 지금 여기에 속해 있네요. 뭐 화장품 관련해서도 오를 것 같은데 일단 메디톡스도 제이, 그 피모건 헬스케어 관련 주 중 하나예요. 전거래 대비 현재 오 점 일사 퍼센트 상승세 보이면서 쌍끌이 매수 종목 지정돼 있습니다. 현재 주가는 삼십육만 이천 원 나타내고 있고요. 일월 구일부터 상승세 타고 있습니다. 지금 제가 올려봐드린 메디톡스 수급 차트 보시면 기관이 연속해서 매수하고 있다는 점을 보실 수가 있어요. 기관이 벌써 작년 십이월 이십사일부터 일월 십일 금요일까지 십일 거래일 연속 매수 중이고요. 최근 이십 거래일 기준으로도 십팔 일 매수하고 있습니다. 반면 외국인 같은 경우는 해당 기간 이십이 거래일 중 육 일에 멈추면서 기관과는 좀 반대되는 행보를 보이고 있네요. 어, 메디톡스 관련한 소식은 지금 몇 가지가 있는데 일단 하나 먼저 올려봐 드리면, 네, 임상 논문 관련 소식이 있습니다. 네, 지금 올려봐 드린 내용인데요. 뉴라미스 볼륨 리도카인 효능과 안정성 입증하는 비교 임상 연구 논문이 국제학술지 최신호에 등재됐다는 네, 공시가 오늘 있었다는 소식. 그리고 또 하나는 지난 십 일에도 있었는데요. 지, 지난 십 일 같은 경우 상승세를 탔던 이유는 이 관련 기사였습니다. 오는 십삼 일, 그러니까 오늘부터죠. 주가 안정 및 주주가치 제고를 위해서 자기주 삼만 주를 약 구십팔억 원에 장내 직접 취득하기로 결정했다는 소식. 그러니까 이게 오늘 해당하는 날이기 때문에 또 상승세를 이어서 현재까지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러면서 쌍끌이 매수에 메디톡스가 올라와 있다는 점 말씀을 드리고요. 아, 또 어떤 종목 볼까요? 아, 최근에 좋지 않았는데 씨제이이엔엠도 오늘은 상승세 나타내고 있네요. 네, 프로듀스 백일 투표 조작 사건 때문에 해당 피디가 구속되는 또 안, 안 좋은 소식이 최근에 있었는데, 오늘은 아마 연예엔터 관련 방송엔터주들의 상승세로 장 초반에 이제 하락세 출발을 했다가 지금 여기에 흐름을 같이 하는 모습이 나오면서 쌍끌이 매수 종목 현재 지정되어 있는 느낌입니다. 현재는 전거래일 대비 약 일 점 구이 퍼센트가량 주가 상승해 있고요. 제가 지금 씨제이이엔엠에 대한 별다른 이슈가 있는지 한번 살펴보고 있는데, 예, 일단 지금 최근에 그 프로듀스 백일 네, 투표 조작 관련 소식 때문에 사 분기 실적이 상당히 좋지 않을 것이라는 부정적인 긍정, 아, 증권사 리포트가 하나 올라와 있어요. 지금 제가 올려봐드린 이 내용인데 보시면 이 사 분기 실적이 음, 매출 같은 경우는 전년 동기 대비 영 점 육 퍼센트 소폭 상승할 것이지만 영업이익의 경우 십이 점 이사 퍼센트 감소한 팔백, 육백팔억 원. 이게 시장 컨센서스, 그러니까 기대 예상치 대비 약 이십오 퍼센트 하회할 것이라는 부정적인 내용이 있습니다. 아, 이러면서 오늘 씨제이이엔엠 장 초반에는 하락세 출발을 하였으나 관련 업종들의 상승세로 현재까지 상승세 전환 중인 모습이 나타나고 있, 있네요. 예, 반면에 쌍끌이 매도 종목들 한번 살펴보면 엘엠에스, 아모텍, 에프엔에프, 에이치에프알, 에이치디씨, 현대산업개발, 에스케이케미칼, 포스코케미칼, 솔브레인, 에이피시스템, 에스오일, 에스케이바이오랜드, 그리고 한진칼이 올라와 있습니다.
뭐 대부분 지난주에 조금 좋았던 네, 반도체 디스플레이 업종 관련 종목들이 좀 많이 보이고요. 또 이차전지가 지난주 후반 정부 정책, 친환경 정책과 외국에서의 이제 수출이 기대된다는 긍정적인 상황으로 상승세가 이어졌었는데 오늘 조금 하락하는 모습이 쌍끌이 매도에서 조금 보이고 있네요. 이 중에 일단 제가 가장 하락폭이 큰 에이치디씨 현대산업개발 아까 전에 말씀을 드렸어요. 일단 이 종목은 현재 전일 대비 오 점 칠 퍼센트 하락해서 현재 이만 이천삼백오십 원 나타내고 있고요. 제가 지금 올려드린 에이치디씨 현대산업개발 보시면 최근 이 거래일, 그러니까 지난주 구일, 십일일은 네, 상승세를 보였으나 오늘은 지금 하락세가 조금 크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제가 아까 전에 말씀드렸지만 가장 하락하는 이유는 그 유상증자 관련 소식이었어요. 네, 그 제가 한번 다시 올려봐 드리면 다른 기사로 올려봐 드릴게요. 지금 올려봐 드린 거 보시면 네, 관련 기사인데요. 네, 차입금 이제 지난 해 마지막 이제 아시아나 항공 인수한다는 소식을 들으면서 예, 조금 이슈가 많이 됐던 종목인데 차입금 자체가 원체 늘어서 순현금이 감소하였기 때문에 네, 현금 보유하는 네, 목적으로 약 사천억 규모 유상증자 발행한다는 소식에 오늘 하락폭이 좀 큽니다. 이러면서 쌍끌이 매도 종목으로 현재까지 속해 있습니다. 네, 그리고 또 어떤 종목들을 볼까요? 음, 아까 전에 네, 일단 에스케이바이오랜드 이 종목은 지난주 십일 날 네, 상한가를 기록했는데 장 초반에 상승세에 일단 출발했어요. 제가 아까 전에 기억상에 한 사 퍼센트, 오 퍼센트가량 상승했는데 현재는 삼 점 육 퍼센트가량 하락한 이만 육천삼백 원 나타나고 있습니다. 예, 상승세가 상당히 컸고 아마 그 뒤로 지금 하락하는 종목이라 별다른 지금 하락 이슈는 보이지 않고 있는데 네, 조금 쉬어가는 느낌으로 나타나지 않을까 싶습니다. 외국인의 연속된 매수세, 그리고 기관도 최근 오 거래일 중 삼 일 매수하면서 수급이 좋았고요. 반면 개인은 매도세가 이어졌던 종목입니다. 별다른 하락 이슈는 보이고 있지 않은데 지난 금요일날 상당히 큰 상한가 기록하면서 오늘 조금 안 좋은 모습 현재까지 보이고 있네요. 그리고 에스오일이 예, 또 쌍끌이 매도로 들어왔죠. 보유하신 분들 최근에 조금 힘드실 것 같은데 전거래 대비 이 점 육사 퍼센트 주가 하락해서 현재 팔만 사천구백 원 기록 중입니다. 방금 제가 올려봐드린 게 에스오일 수급 차트인데요. 최근 수급이 상당히 좋지가 않죠. 네, 방금 보여드렸던 거 보시면 외국인이 최근에 작년 십이월 삼십일 월요일부터 일월 십일 금요일까지 팔 거래일 연속 매도 중이고요. 기관 같은 경우에도 최근 십 일 중, 그러니까 일월 십일, 지난해 십이월 이십육일부터 올 일월 십일까지 십 거래일간 단 삼 일 매수에 그치고 있습니다. 국제유가도 최근에 하락세를 삼 일 연속 보였다는 점도 S-오일, 사실 석유가스 대표, 네, 대장주라고도 할 수 있죠. 이러면서 네, 같이 조금 하락세가 이어지는 모습이 들리, 보이고 있네요. 아, 그리고 S-오일에 관련해서는 사 분기 실적도 좋지 않을 것이라는 긍-, 부정적인 리포트가 지난주에 있었어요. 제가 지금 이 올려드린 이제 증권사 리포트가 지난 팔 일 수요일에 있었던 내용이었는데요. 정제마진 하락 그리고 화학 부분의 약세 경향, 영향으로 사 분기 실적이 좋지 않을 것이라는 부정적인 내용입니다. 사 분기의 예상 실적을 보면 매출액은 육십삼조 원,